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이제 곧 엄청나게 큰 이벤트가 다가왔고 벌써 시작을 했습니다. 네, 물론 이번 기회를 잡는 분들은 따로 계시겠지만 저는 원래 하던 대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좀 빨리 드리겠습니다. 전국민 지원금이라는 게 뉴스에 많이 나오죠. 정식 명칭은 전국민 지원금은 아니고 소비쿠폰 이 정식 명칭이고 민생 회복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키워드라고 하면 메인 키워드가 소비쿠폰 들어가셔야 되고요. 민생회복 들어가야 되고 전국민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식 명칭은 아닌데 우리가 과거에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원금이라는 키워드까지 요 네 개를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 기억을 생각해 보시면 2020년 하고요, 2021년이죠. 특히 2020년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고 있었습니다. 이 재난지원금 때 무슨 일이 있었죠? 요거 신청 방법이나 또 신청 대상이 아니라고 나오는 분들이 검색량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렇게 전국민에게 지원금을 준 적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때 뭐가 생겼냐면 엄청난 블로그 유튜버들 그리고 블로그 강의하는 분들이 나왔죠. 이때 왜 그랬냐면요, 수익이 어느 정도였냐면 과장하지 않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티스토리도 그랬고 특히 워드프레스를 이미 만들어서 준비가 돼 있었던 분들은 하루에 뭐 1,000만 원 정도의 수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대부분이 내고 있었습니다. 상위 노출하는 분들, 그때는 네이버에도 상위 노출이 굉장히 잘 됐고요. 다음에서도 상위 노출이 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때 오늘 하루 만에 유튜브 아닙니다. 블로그를 하루에 1,000만 원, 다음날은 800만원, 그 다음날은 뭐 600만원, 그 다음날 다시 뭐 1,500만원 이렇게 애드센스 수익이 실시간으로 찍혔습니다. 뭐 때문에? 전국민 재난지원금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이제 한번 한탕 했죠. 5천만원 이상 이렇게 버시는 분들. 그리고 이게 한번 조회수가 확 올라갔다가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이런 키워드들은 알려지면 점점 줄기 때문에 피크를 찍었다가 살짝 올랐다가 쭉 내려오는, 어쨌든 요 부분에 이 잠깐 사이에 몇 천만 원은 벌 수 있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그럼 보세요. 뭐 한 달에 적당히 벌던 블로거들이 갑자기 하루에 막 1,000만 원, 2,000만 원씩 버니까 너무 좋잖아요. 계속 갈 줄 알았겠죠. 왜냐면 이런 적이 없으니까. 그러면 쭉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이제 이 하루에 1,000만 원씩 벌던 분들은 하루에 100달러, 200달러 갖고는 도저히 만족이 안 돼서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때 강의라는 걸 시작합니다. 이때 강의를 딱 하잖아요. 어디서 합니까? 유튜브에 엄청 우후죽순 생겨났어요. 유튜브에서 이제 전에는 이게 얼마나 외로운 일인지 알고 자기도 다른 사람들에게 뭐 인생을 바꿀 만한 그런 거라고 생각 안 했기 때문에 혼자만 그냥 월급보다 조금 더 벌던 그런 시기였는데 이게 되고 나니까 팔기 시작합니다. 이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수익 인증을 해요. 가짜일까요? 진짜예요. 진짜 그때 수익 인증하시는 분들 보면 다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이때 좀 가짜 수익 인증? 가짜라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 수익 인증을 위해서 이제 재난지원금이 지나간 이후에는 이런 수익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때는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구글 Ads를 통해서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광고를 1,000만 원 태우고 유튜브 수익으로 한 달에 뭐 800만 원 벌었다고 해보죠. 한 달에 800만 원이라고 해도 굉장히 큰 돈이잖아요. 이런 수익, 이 광고비 태운 건 절대 안 보여주고 요 수익만 보여주면서 계속 강의를 파는 겁니다. 계속 팔아요. 계속. 요게 지금까지 이어져 있고, 요게 이제 식상하고 사람들이 다 아니까 소위 말하는 뭐 강의를 파시는 분들 하는 분들이 전부 사라지고 있는데 이제 또 왔어요. 뭐가 다시 말씀드릴까요? 전국민 글씨 대충 쓰겠습니다. 지원금. 지금이 6월 말이잖아요. 7월쯤 지급한다 그러거든요. 7월 어느 날 그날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7월 지급할 때까지, 그리고 지급한 이후에도 우리가 케어 개념에서 계속 글을 써야 되는 거니까 잘 들으십시오. 전국민 외우셔야 돼요. 민생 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요걸 갖고 이제 글을 쓰셔야 됩니다. 근데 2025년이잖아요. 지금은. 그때는 2020년이었고 그때랑 지금이랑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첫 번째, 학습 효과가 있어가지고요. 그때 이거 받아보신 분들이 지금 이 일을 한다고 하면 그때만큼 막 설레거나, 블로거들 말고 일반인 분들 말하는 겁니다. 그때만큼 설레거나 어렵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게 너무 생소해서 검색 키워드가 뭐 어떻게 받아요, 또 신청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그때는 신청 오류도 엄청 많았고요. 서버도 맨날 다운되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는지에 따라서 2021년 사업자들도 그랬죠. 나오는 금액 차이가 엄청나게 많았던 겁니다. 그리고 매출액 잘못 신청하면 다시 돌려줘야 된다는 등 그런 게 많았는데 2025년에 주는 전국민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경우에는 그런 복잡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우리가 이 키워드로 다룰 수 있는 것들은 몇 가지 안 돼요. 예를 들면 지급 시기, 그리고 얼마를 받는지, 누가 받는지, 그리고 이거는 전 국민한테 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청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별로 궁금해하지 않을 거라고 우리는 예상합니다. 그러면 제 기본적인 기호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다시 반복합니다. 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고요. 전 국민한테 15만 원을 줍니다. 그리고 소득 하위 90%, 여러분 소득 하위 90%인가요? 상위 10%인가요? 소득 하위 90%면 추가로 10만 원을 더 줘요. 그러니까 전 국민의 90%는 최종 25만 원을 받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차상위 계층은 15만 원을 더 줍니다. 그럼 차상위 계층은 40만 원을 받겠죠. 근데 차상위 계층이 아니라 기초생활수급자는 25만 원을 더 줍니다. 그래서 이 분은 50만 원을 받는 겁니다. 여기다가 차상위에다가 기초생활에다가 인구 소멸 지역, 제가 사는 곳이 인구 소멸 지역인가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고성 이쪽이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요. 여기는 플러스 2만 원을 줍니다. 그러면 내가 기초생활수급자에다가 인구 소멸 지역 거주자이면 최종 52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차상위 계층인데 인구 소멸 지역에 살면 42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차상위도 아니고 기초생활도 아니고 전 국민 중에 90%에 해당하면 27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간단히 정리가 됐죠. 너무 쉽잖아요. 이런 정보를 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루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받을 수 있냐? 그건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여러 번 들으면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번에 전 국민 100%에게 일단 15만 원 주잖아요. 그러면 이건 무슨 의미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그냥 돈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90%까지는 진짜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25만 원은 받을 수 있다고 사람들이 안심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검색량이 많을 거라고 기대할 수 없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썸네일 아직 안 만들었는데요. 아마 썸네일에 이런 내용이 들어갔을 텐데, 정말로 신청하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지급이 되는지 문제입니다. 사실이기도 하고 사실이 아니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국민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요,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닙니다. 지역화폐로 주는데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특정 업종, 백화점이나 유흥이나 이런 거 빼고 우리 지역 경제의 소상공인들에게 쓸 수 있는 지역화폐로 줍니다. 제가 사는 지역으로 치면 강릉페이 이런 걸로 주겠죠. 그리고 무조건 강릉페이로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뭐 지류로 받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신용카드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걸로 받으실 건가요? 어떤 분은 신용카드로 받고 싶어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강릉페이로 받고 싶어 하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자동 지급하는 정부에서 어떻게 아냐 말이죠. 이렇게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저기 이사양잡스라는 사람은 분명히 강릉페이로 받을 거야. 아, 이사양잡스 구독자 중에 워드프레스 하는 저분은 분명히 신용카드로 받으려고 할 거야. 알 수 있나요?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신청에 준하는 걸 해야만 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돈을 지급해 주세요의 신청은 아니고 어디로 받을 건지 선택에 해당하는 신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이제 마케팅이라고 할지 어그로라고 할지 잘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대형 키워드 중 하나는 전국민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라고 적으시고 신청 방법을 하거나, 근데 신청 방법이 효과가 떨어지는 게 다들 신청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신청 방법이 왜 있지? 라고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 정도의 키워드고요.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중심으로도 글을 쓰시고 신청 방법에 대한 글도 쓰셔야 됩니다. 요 두 가지인데 내용은 비슷할 수가 있어요. 여기 신청을 해야만 줄 수 있는 방법에는 신청을 하지 않으면 받지 못한다는 말은 영영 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급이 보류된다는 것까지 써주면 오히려 사람들이 쉽게 들어올 겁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다고 하면 사람들이 오히려 믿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이 보류된다는 쪽으로 제목을 잡으시고, 제가 제목을 안 만들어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만들어 드리면 제 말만 100% 믿고 하시진 않겠지만 똑같은 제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떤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을 때 글을 아예 보여드리고 이대로 쓰세요라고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그거는 모두가 다 같이 망하는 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을 잡고 여러분이 스스로 이 관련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 그리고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이 보류되니까 큰일 나니까 이 글을 보고 꼭 신청해야 된다는 방향으로 하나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전국민 15만원 주고요. 전국민의 90%는 25만원 준다고 하잖아요. 근데 나머지 10%, 요 10%가 물론 상위 10%니까 뭐 10만원, 20만원 이런 거 별거 아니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원래 돈이 많은 분들이 더 이런 것들 소중히 여기십니다. 함부로 쓰지 않아서 이렇게 10%가 된 거거든요. 이분들도 궁금할 수 있습니다. 기준은 건강보험료 기준입니다. 이거 건강보험료 상위 10% 기준을 제가 불러드리긴 그렇고요. 검색하면 금방 나오거든요.
그 금액 뭐 얼마, 직장가입자랑 지역가입자랑 기준이 조금 다른데요. 직장가입자 얼마인지 지역가입자 얼마인지 아시고 그 정보를 주시면 됩니다. 요 금액 이상으로 한 달에 내고 계시면 10만원 추가로 못 받습니다. 알려주시고, 요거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앱으로 많이 하잖아요. 더 건강보험이라는 건강보험공단에서 만들어준 앱에 들어가시면 거기 그냥 간편 인증만으로 로그인이 되거든요. 거기서 자신이 매달 내고 있는 보험료가 얼마인지 나옵니다. 그게 상위 10% 금액과 아래라면 나는 상위 10%가 아니구나, 요번에 한번 아시면 되고요. 10만원 더 받겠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2020년이나 2021년에 그 당시 재난지원금만큼의 큰 이슈, 큰 이슈라는 거는 그런 팬데믹이 있어야 되고 엄청난 재난과 함께 처음 맞닥뜨리는 그런 것일 때가 가장 크고요. 우리가 그걸 바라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돈 벌겠다고 그런 걸 기다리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시도하는 겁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뭘 해도 하지 않을 이유만 찾으실 거예요. 여러분이 좀 긁힐 만한 표현이라고 해도 얘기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 그냥 하시면 돼요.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마시고, 나중에 제가 또 멘탈 강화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 너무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뭐 저는 여러분에게 부자 되라고 권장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그런 분들은 딱 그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안 되는 이유, 이거 안 되는 이유, 저거 안 되는 이유, 안 되는 이유만 백날 찾으면 그냥 안 할 뿐이죠. 되는 이유를 백날 찾으면 100번 하시는 겁니다. 그걸 꼭 쓰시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난지원금 할 때요, 하루에 1,000만 원, 2,000만 원씩 벌던 분들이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분들이 내가 코로나가 터지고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 글 써가지고 하루에 2천만 원씩 벌어야지 이랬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그들이 알 수 없습니다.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전에 뭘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할 수 있었던 거죠. 뭐요? 블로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아무도 하지 않는, 알려지지도 않는 블로그라는 걸 혼자 알아서 아무도 응원하지 않고 뭐 하냐고 하면 대답하기도 좀 뭐한 직업을 혼자 꿋꿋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겁니다. 워드프레스 만드시고 클라우드웨이즈로 매달 돈 나가시잖아요. 이거 만들어 놓고 내가 뭐 하는 거냐, 돈만 나가는 거 아니냐, 한 달에 20달러 30달러 아까워 죽겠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걸 해 놓으신 분들, 애드센스 승인을 받아 놓으신 분들이 이런 기회가 올 때 하는 겁니다. 이거 해놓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기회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4년에 한 번, 5년에 한 번, 1년에 5번 이렇게 와도 못해요. 눈 뜨고 보고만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굉장히 무기력한 상태가 되실 거예요. 지금 그럼 저는 워드프레스 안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지 말고 이걸 보고 동의하시면 지금 만드세요. 지금 만들어서 요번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될 때까지도 애드센스 승인이 안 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하시란 말입니다. 이런 거 생각해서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느낄 때 바로 하시고 아까워하지 마시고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해가지고 애드센스 승인 받으시면 어떡할 거예요? 애드센스 승인 받아서 나 블로그 한 지 2주밖에 안 됐는데 이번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하루에 몇백만 원씩 혹은 100달러라도 200달러라도 번다면 그때 가서 아유 역시 나 하기 잘했네 이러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아는 건 나는 지금 바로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지 않고 하지 않을 이유만 찾고 정당화만 하고 있는지 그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완벽한 기회만 찾으면 절대 하실 수 없으니까요. 제가 오늘 전국민 지원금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부가적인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너무 좀 안타까워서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지금 사실 제가 이거는 바빠서 넘어간 건데 얼마 전에 제가 쿠팡플레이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말고 지금 티빙하고 웨이브랑 합병하죠. 요것도 제가 그때 시간만 있었으면 바로 영상 만들어 드렸을 겁니다. 합병하고 완료는 내년 2026년 말에나 결론이 날 겁니다. 근데 지금부터 벌써 두 개 합친 더블 요금제 나오고 난리가 났죠. 근데 아직 결정된 게 없어요. 뭘 써야 될까요? 그런 것들은 글을 써보셔야 아는 겁니다. 이런 것들 저는 지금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이미 수익이 들어오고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키워드 외에 그거는 조금 좋은 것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런 거 외에 쓸 수 있는 건 아직도 글을 매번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시고 구글을 의심하지 마시고 부정적인 사람들의 영향 받지 마시고 귀를 닫으시고 하시면 됩니다. 실패하셔도 하시고 나서 실패하고 내가 스스로 이건 아니구나 라고 내가 확인하는 거랑 해보지도 않고 해보지도 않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부정적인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안 하는 거랑은 여러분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후회가 크실 수 있거든요. 이번에 꼭 한번 써보시고 지금 바로 워드프레스 만들어서 일단 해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잡스였습니다.